제가 정법을 만나가지고 신에 대한 법문을 이제 들으면서 거기서 이제 하느님 대자연에 대한 법문을 듣다가 아, 대자연이 무엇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아는 순간에, 제가 그게 한 20살에 그걸 그렇게 했으니까 한 36년 정도가 지난 상황에서 그 법문을 듣게 됐는데, 그때 갑자기 그때 쳤던 그 시험 문제지며 제가 어떤 대답을 했고 하는 게 거짓말처럼 완전히 기억이 나면서 저를 스쳐 지나갔고, 또 그때 제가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그동안에 진리를 찾아서 너무 제가 고통스럽고 미칠 듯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아, 질문을 할 수 있는 스승님이 계시다는 것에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힘들었던 것이 제가 20살에 그러한 제 잘못된 행동이나 아니면 그런 한 문제를 제가 했기 때문에 그 오랜 동안 그렇게 진리를 찾아서 무척 힘들었나 하는 그 이유 때문인가 하는 걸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지금 홍익인간 지도자로 태어난 분들은 누구든지 진리를 찾고 있습니다. 내 혼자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왜 진리의 힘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진리를 찾고 있는 거죠. 근데 진리가 안 나왔어. 진리가 어떤 것이냐를 조금 내가 이야기를 해줄 테니, 진리가 어떤 것이냐 아무도 몰라 지금 세상에. 세계에서 누구도 몰라 진리가 뭔지. 그러면서 우리가 내놓은 성경을 진리라 그래. 우리가 내놓은 불경을 진리라 그러고, 우리 조직이 이때까지 몇천 년 내려오던 이 도경이 진리라 그래. 그러면 진리를 전부 다 진리라고 하니까 어떤 게 진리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진리는 세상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단호히 이야기하지만 진리는 세상에 나오지를 않았다. 우리가 왜 그럼 진리를 그렇게 갈구하고 기다리는데 진리는 도대체 뭐냐? 진리라는 것은 우리가 인간이 살아나오면서 모든 논리를 펼쳐낼 수 있는 게 인간이 수천 년, 수만 년 살면서 계속 논리를 생산을 합니다. 인간이 하는 일이라고는 논리를 생산하는 게 그게 다예요. 다른 거는 전부 다 방편이에요. 네가 돈 벌어가 잘 사는 것도 방편이고 잘 산다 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지금 주스내는 게 요게 지금 인간이 하는 일이에요. 상대를 잘못해가지고 성이 나니까 성내는 것도 이 원리도 꺼내는 게 이것이 이제 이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논리를 전부 다 생산을 이때까지 하고 있은 거지, 그거로 가지고 어떤 거를 표본을 만든다라고 해서 사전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해갖고 이 답을 만들어 놓은 거지. 그러면 진리를 누가 생산을 하는 거냐? 누가?
모든 논리를 생산한 사람들이 마지막에 와가지고 최고의 지식이라고 만들어 놓은 게 논리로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인간들이 수천 년 동안 논리를 정리해가지고 이걸 뭉쳐놓은 것이 이걸 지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지식을 전부 다 생산해 놓은 거를 지금 2차 대전 이후로 이걸 전부 다 대한민국으로 다 끌고 들어왔다고 내가 이야기했죠. 최고의 지식의 질량을 다 끌고 들어왔어요. 왜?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니까. 이 사람들한테 가르쳐 준 거예요. 초등학교 들어가자마자 가르쳐 준 게 너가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고. 이 사람들이 진리를 생산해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걸 배운 사람들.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왜 띠고 태어났을까? 누구도 하지 못한 거를 그 일을 하려고 태어난 겁니다. 그 일이 뭘까? 진리를 생산하는 겁니다. 엄청난 그 안에 지금 그걸 누가 가르칠 사람이 없으면서 그 말부터 나온 거예요. 인류가 이때까지 살았던 모든 민족의 역사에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으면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을 하러 나온 거예요. 이게 진리 생산입니다. 그 진리를 생산하게끔 하늘이 인자 보살핌에 돕는다. 도와서 인류가 이루는 모든 지식과 문화를 일로 다 가져 들어옵니다. 그 제일 먼저 그걸 배운 사람들이 베이비 부머들이, 습득한 사람들이. 지식을 제일 먼저 습득한 사람을 베이비 부머들을 칩니다. 그 후에 선배들도 지식은 갖추었지만 그거는 다른 것이고, 이 전후 1세대 홍익인간 지도자로 태어난 사람들한테 모든 걸 갖다 주기 위해서 일어났던 것들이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학교에 가서 지식을 갖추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갖출 게 있고 사회에서 갖출 게 있는 거죠. 근데 학교에서 지식을 갖추어 가지고 우리가 20년 동안 초등학교, 중학교 뭐 전부 다 다니며 성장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20년 동안 우리가 지식을 다 갖출 동안에 사회는 번창을 해가지고 질량이 커져서 조직을 만들어 놓습니다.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뭐를 만드냐? 그 연수원을 짓습니다. 조직이 있어야 연수원을 진 거예요.
그게 지식을 다 갖춘 사람들 중에서 최고 우수하게 갖춘 사람을 뽑습니다. 지식을 제일 잘 갖춘 사람들, 질이 좋게끔 갖춘 사람들을 뽑는 것이 그게 대기업이나 큰 조직이나 정부 조직이나 이런 데서 연수원을 가질 수 있는 회사나 조직들만 제일 지식의 질량을 잘 갖춘 사람을 뽑아갑니다. 연수원을 굉장히 잘 지어놓은 데 있죠. 이거는 조직이 제일 큰 데서 지어놓았으니까 거기에서는 제일 우수한 놈을 뽑아가요. 지식을 갖춘 자들 중에서 대학을 나오면 뽑아갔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연수원에 가서 이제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베이비 부머들하고 X세대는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연수원에서 연구를 해서 해야 되는 거죠. 연구를 하면 어떻게 되나? 네가 지식을 제일 먼저 갖추었기 때문에 이 지식의 질량을 너의 소질에 맞게 갖추었으니까 이 질량을 갖고 연구를 했어야 돼요. 이 연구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새로운 답을 꺼내야 돼요. 지식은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전부 다 자기 논리로 꺼낸 거예요. 연구가 안 된 거라고요. 그래 압축시켜 놓은 거거든. 이걸 전부 다 배웠으니까 우리는 전부 다 이걸 소질을 가지고 전부 다 흡수했으니까 이걸 갖고 연구를 해갖고 새로운 답을 꺼내야 돼. 그럼 이게 뭐냐? 지식 속에서 새로운 답을 꺼냈다. 이 신패러다임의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걸 보고 신패러다임의 지식이 이제 생산되는 거죠. 이 답이. 요걸 보고 다른 말로 하면 뭐냐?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생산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겁니다. 그게 너희들 할 일이고, 너희들한테 부모님들이 전쟁이 일어나는 그 엄청난 가난 속에서도 진짜로 뼈가 부어지도록 일을 해서 너희들을 가르쳤다, 야야. 이 소리를 그때 하는 거예요. 등이 휘도록. 너희들을 키우려고. 이 사람들이 그 조직에 가갖고 연수원도 지어놓고 연구소입니다, 연수원이. 근데 연구소에서 연구를 안 했네.
누가 못 이끌어줬어. 연구를 안 하다 보니까 연수원을 이상하게 쓴 거예요. 가서 좀 뭐 잘 지내고 놀고 뭐 이래서 섭부대. 답이 안 나왔어. 네가 갖춘 이 지식은 있는 거를 흡수하는 거예요. 흡수했으면 여기서 연구를 해서 새로운 답을 꺼내야 네 일인데 이걸 안 했어. 안 하고 나니까 어떻게? 이 답이 있어야지 이제 가르칠 거 아닌가 봐. 지식은 세상에 있는 거 나도 배우고 니도 배울 수 있어. 후배들 또 오면 또 지식은 있는 거니까 또 갖출 수 있어. 근데 우리 최고 선배님이라면 우리한테 뭘 가르칠 게 있어야죠. 지식 가르칠래? 지식 가르칠 거냐고. 진리가 있어야 가르치는 거예요. 이거는 네가 찾은 거는 네 진리야, 이거. 이런 걸 갖고 논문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갖고 이거로 논문 쓰는 게 대한민국 논문이야. 지식을 보고 자료를 쳐다보고 생각이 좀 난다고 그냥 적어보면 논문인 줄 알. 대한민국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난 사람들의 논문이라는 것이 내가 갖춘 내 소질에 맞게끔 내 어릴 때부터 자랄 때 주었던 지식을 가지고 풀어나가는 내 공부를 해갖고 이걸 답을 꺼냈을 때 이게 네 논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 나라 논문 쓴 사람이 있느냐? 한 명도 나는 못 봤습니다. 이게 안 나오니까 어떻게 되냐? 후배들이 잘합니다. 후손들이. 잘하니까 저것도 지식은 다 갖춰왔어. 또 위에 선배님들이 지식을 갖췄으니까 모여서. 또 그 밑에 후배들이 자라갖고 지식을 다 갖추고 모여. 또 그 밑에 후손들이 또 지식을 갖추고 모여. 그 지식을 갖춰갖고 다 모이면 어떻게 되냐? 똑같은 놈들. 그래. 그 말을 내가 좀 이렇게 해서 미안한데 그래도 들어야 돼. 이거 너무 심각한 거라서. 지식인들 하면 똑같은 사람이라는 소리예요. 지식인들이라고 했잖아. 아까 저기 신을 이야기할 때 신들이라고 하면 신들이 개체가 전부 다 똑같은 신들이 있다 하듯이 지식도 똑같은 거예요. 지식인들, 개체 신들이 전부 다 지식을 갖춰갖고 있는 사람들. 근데 자기 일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후배들한테 가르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요 후배들 디지털 있죠. 학교에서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입으로 안 짓거렸어요. 왜? 너희 아니라서.
베이비 부머들은 집에 가서도 연습한다고 지껄이고 학교 와서도 지껄여야 돼. 안 그러면 두드려 맞으니까. 아, 이거 그냥 지나갈 이야기 아니거든요. 이 지금 세상이 비틀어져 갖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멈춰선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것 때문에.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느냐. 베이비 부머들 책임이에요, 이게. 이렇게 해서 지금 어떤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냐. 베이비 부머 제일 어른이 됐어, 이 나라에. 근데 어른 말을 안 들어. 왜? 어른이 우리한테 해준 게 없잖아. 당신들이 노력을 한 걸 가지고 우리한테 가르쳤으면 어떻게 되냐? 전부 다 우리 말 듣습니다. 후손들한테 가르쳤으면 후손들이 이걸 받아갖고 또 가르치면 또 이게 질서가 탁탁탁탁 맞아가 진리를 생산한 민족, 인류의 지도자가 되니라. 이게 홍익인간 지도자들이에요. 진리를 가지고 노는 민족, 인류의 지도자가 됩니다. 지식을 다 갖춘 사람들이 진리를 공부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 교육이라고 이야기해요. 교육. 이 세상에 교육에 대한 이 답이 안 나왔어요. 지식만 갖추었지 교육을 받은 사람이 인류에 한 명도 없어요. 그러면서 왜 우리가 교육과 지식을 지금 혼동하느냐? 지식에다가 교육을 갖다 이름을 얹어갖고 같이 써버렸어. 그 지식이 교육인 줄 알아. 교육을 상실해버린 거예요. 이것까지 풀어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교육받은 자가 없다면 질량이 성장한 자가 없어요. 지식에서 머물렀다 이 말이죠. 세상은 논리에서 머물렀다. 답을 찾은 자가 없다. 그래서 내가 거러지가 세상에 나와보니 이거는 안 될 일이다. 그래서 이 사람 나온 거예요. 그냥 나올 수밖에 없어서. 왜? 너희들이 할 일을 안 해놨으니까 누군가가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나오면서 한마디 일성한 것이 천지 아래 무엇이든 물어. 답을 모르고 사니까 너희들 인생이 엉망이 된다 앞으로. 물어.
지금 정법으로 해주는 것이 네가 질문하는 거를 지금 답을 이걸 정리해 갖고 답을 꺼내주는 게 이게 너희들이 연구해서 이렇게 꺼내서야 되는 것들을 못 꺼낸 걸 내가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걸 답을 꺼내가지고 지금 이렇게 갖고 많이 내놓으면 이걸 갖고 우리는 또 재다시 점검하고 만질 수는 있지 않느냐. 앞으로 미래는 이 진리가 없으면 세상이 엉망진창이 됩니다. 이 교육이 없으면 힘을 가진 자가 휘두르는 칼은 엄청나게 무서워요.